RFA 주요 뉴스와 이슈를 짧고 굵게 집중 공략하는 뉴스팟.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팟 진행의 진기자 진민재입니다. 오늘도 일단 얘기 나눌 분들 바로 만나볼 텐데요. 김지수 기자, 김수경 씨 나오는 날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RFA 자유아시아방송 기자 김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함경북도 청진에서 온 김수경입니다.
네, 오늘은 무엇보다 또 한 주를 여는 방송이니까 우리 청취자 여러분이 남겨주신 댓글을 좀 먼저 살펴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두 분 어떻게 좀 댓글 살펴보셨죠?
네. 네, 먼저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요. 저희 방송 나갔던 당신은 갸롯 유다, 최악의 기독교 박해국이 편을 들으시고 신선주님께서 세계 최강의 기독교 박해국이다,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고요.
네.
또 현정국님께서 상황이 현실이라면 북한 사회도 변할 날이 곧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변할 날이. 이 방송 들으신 청취자 여러분 중에 아마 좀 많이 안타까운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정말로 좀 이런 최악이라는 타이틀, 이런 얘기가 북한에서 떨어지는 그런 날이 좀 오기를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댓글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뉴스팟, 그 러시아 파병 관련된 내용이 우리가 있었죠. 생포와 자결 사이, 진퇴양난의 러시아 파병 북한군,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지난번에 조진우 기자랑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네네. 네네.
거기에 그 남편 포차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어디인지도 모르고 간 전장터, 그 북한 군인들은 무엇을 위해 온지도 모르고 싸우면서 희생을 하는 셈이네요. 자국의 명령 아래 그 생명을 가지고 정치를 하는 그분을 생각하면 과연 그 사람이 인민의 수령이라 할 수 있는지 의구심이 드네요. 방송 잘 들었습니다. 라고 마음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좀 댓글들이 안타까운 마음들이 많이, 안타까운 내용이었던 만큼 많이 남겨주신 것 같고요.
네.
네, 저희 좀 청취자 여러분도 저희 방송 듣고 좀 더 기분 좋은 댓글, 이렇게 반갑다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리는 그런 얘기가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방송도 들으시고 이렇게 청취 소감 남겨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얼른 서둘러서 오늘의 이야기 들어가 볼 텐데요. 김지수 기자, 설마 또 이런 너무 슬픈 주제는 아니겠죠? 김수경 씨가 나온 날인데.
네, 오늘은 조금 경쾌한 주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게요. 네. 아, 그래.
지난주 방송에 그 아이케아 좋았어요. 아이케아 아이템 그 주제 굉장히 또 많이 즐겁게 들었다고, 재밌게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오늘은 어떤 주제인가요?
네. 네, 오늘의 주제 바로 들어가 보면요. 북한 신곡 나왔다며? 입니다.
아, 뭐 노래가 또 나.
신곡 나왔다며? 좀 즐거운 노래려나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북한 신년 경축 공연에서 세 가지 신곡이 공개됐어요.
네네.
공연이 있은 다음에 북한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이에 대한 보도를 크게 내기도 했는데요.
네네.
그중에서 북한의 문화성 부상 박경철은 시대 정신을 반영한 특색 있고 새로운 명곡들이 공연 무대를 더욱 이채롭게 했다면서 가수들의 훌륭한 노래 형상 그리고 변화무쌍한 조명과 배경이 유기적으로 결합돼서 명곡의 사상 예술성을 더욱 완벽하게 보여줬다 이렇게 막 극찬을 하는 등의 인터뷰도 다수 실어서 내보냈습니다.
와, 진짜 네, 굉장한 극찬인데요.
그럼 도대체 어떤 곡들이 나왔길래 그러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지금 들으시는 이 곡이 우리는 조선 사람이라는 곡입니다. 이번엔 새로 공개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 들으시는 이 곡이 강대한 어머니 내 조국.
No. 굉장히 처음부터 북한의 신곡 나왔다, 그 다음에 이런 내용이다 할 때부터 저는 얼굴이 뜨끈뜨끈해져요.
네.
이게 부끄러움은 항상 저의 몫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곡은 조국과 나의 운명입니다.
나는 조국과 나의 운명 할 때 나는 바로 러시아 그 파병된 군인들 생각났거든요. 자국은 영원하고 너는 가서 죽으시오 이런 거잖아요.
부끄러움은 나의 몫이라고 했는데 가사들이 좀 뜨끈뜨끈 김수경 씨는 할 것 같긴 해요.
네.
이 나라를 목숨보다 더 사랑, 애국에 뭉쳐진 나라, 조국.
수십 년이 지나도 그거는 바뀌지 않죠.
그래도 어쨌거나 북한 입장에서는 따끈따끈한 신곡도 내놓고 뭔가 야심차게 한 해의 시작을 알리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것 같긴 한데요. 안타까운 건 방금 김수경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파병 나간 북한군이 지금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하기에는 조금 낯뜨겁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김수경 씨 북한에서 18번 뭐였어요?
저는 아까 김 기자가 오늘은 뭐 신나는 이야기를 한다고 하셔서 조금 기대했는데 노래 얘기하니까 바로 아이고
북한 노래 하니까.
다운되네요.
아이고 무슨 그거 안 봐도 진짜 비디오예요 그거는. 근데 역시나 그랬고 제가 북한에서 좋아했던 노래라 할지라도 전혀 장군님 안 들어가고 사설 안 들어가고 저는 반월가 북한에서 반달 노래라고도 했는데 그걸 좋아했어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저는 해외에 있을 때도 하늘 보면서 야 우리 집에도 저 똑같은 달이 뜨겠지 이러면서 달 보면서 달 노래를 불렀어요.
반달, 북한 반달?
그리고 이
어떤 노래예요?
어떤 노래예요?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그리고 네, 그리고 이걸 중국에서 중국어로 제가 혼자서 번역을 해서 개사해서 불렀어요.
니르나수. 야, 이거 진짜 한민족 맞네요. 한국애들이 부르는 노래예요.
찌랄라 the one, yeah. 뭐 이렇게 했나? 예, 제가 그 노래를 진짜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게 멜로디도 그 음악도 잔잔하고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 그 간단하니까 이게 기타로도 바로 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 그러면 일단은 그 김수경 씨 노래 여기까지 일단 듣고 나중에 또 해주셔야 돼요. 한 곡하고 말뿐이 아니거든요, 저분.
<laughs>
자, 일단은 그 신년 경축 공연을 했다고 신곡을 발표했다고 했는데요. 그 얘기 좀 김지수 기자 한번 들어보죠, 우리.
네, 이번 신년 경축 공연 자체는 사실 지난 2024년 전년도 행사와 거의 반복되는 수준이긴 했는데요. 1부와 2부로 나누어서 진행이 됐고 2부에서 주로 신곡을 발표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북한 노래가 다 비슷한 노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최근 나온 이 신곡들의 특징을 저희가 좀 살펴보면 이번 신곡 세 곡은 이 체제와 애국주의에 관한 내용의 가사로 전부 다 쓰여진 곡들이에요.
네네.
나라와 운명을 함께하겠다. 이 나라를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다 등의 절절한 가사로 주민들의 어떤 애국심을 자극한 거예요.
네네.
또 하나는 지난해에는 김정은 위원장 개인을 좀 숭배하는 노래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면 올해는 노동당, 조국 자체를 앞세우는 형태로 전환이 됐다라는 점도 저희가 좀 눈여겨볼 만한 것 같습니다.
주민들의 눈치가 보였을까요? 파병 이후에? <laughs>
북한의 노래는 다 이렇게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그때그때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더 부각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가사를 통해서요. 그 노래는 주민들을 선동하고 또 중요한 그 교시, 말씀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글이나 말보다 더 효과적이라고 해요.
그럼요, 그럼요.
예, 왜냐면 이렇게 사무실에 이렇게 강연장에 앉아서 위대한 시운 김일성 동지께서는 이렇게 하면 다 앉아 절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쩌 장마당 가서 뭘 어떻게 사기치고 뭘 어떻게 조금이라도 절약하고 그런 생각이나 하고 있죠.
<laughs> 그쵸. 예.
예, 그게 더 현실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음악을 통해서 하게 되면 그 교시보다는 그 내용 전달이 더 잘 되고, 그래서 북한에서의 음악이 개인의 노래 감상, 그 문화적인 그런 거라기보다는 당의 목소리를 전하는 집단의 교양과 선전, 선동의 수단이 되고 또 아름답게 문화정서를 또 높이는 그런 수단이라고 이렇게 포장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노래 가사나 소재는 그 북한 문학에서 가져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 김일성의 항일무장투쟁을 주제로 한 불멸의 역사, 그리고 김정일을 우상화한 불멸의 향도, 이런 것이 기본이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 노래가 일단 북한에서 많은 것 같아요, 보면. 근데 북한에도 반드시 이런 당국에 대한 노래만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일반 가요라고 하나요? 아니면 대중가요라고 하나요? 북한에서는. 그런 노래가 더 주민들한테 인기 있지 않아요? 지금 k-pop 이런 것도 유행을 한다고 하고 더더구나.
어젯밤에도 완전 옛날 거 <laughs> 지금 방금 k-pop 말씀하셨는데 뜬금없이 어젯밤에 나왔어요.
네.
이거는 아주 옛날 어젯밤이거든요. 아주 옛날에 북한에서 사상이 없다고 생각하고 이 노래를 좋아했었어요, 인민들이.
네.
예, 좋아했었는데 이설에 가면 또 처음에는 사상이 없었는데 여기서 가다 보면 또 오늘 계획 300을 했다고 그 뭐지 또 이게 당과 국가에 충성하자 또 이런 게 조금 나오더라고요. 이게 되게 생활가요라고 하는데 당과 수령을 말하는 그런 혁명가요의 일반 주민들이 다 지쳤단 말이죠.
네.
근데 이렇게 방금 말씀드린 전혜영의 휘파람 같은 노래는 경쾌하고 또 공감이 가는 이런 생활가요, 그 남녀의 청춘 남녀의 사랑 이야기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생활가요를 더 좋아하죠. 그리고 또
하기야 김수경 씨가 북한에서 사랑의 미로도 최진희의 사랑의 미로도 부르고 그다음에 우산이 되어 이런 노래도 불렀다고.
네. 그렇죠. 예, 맞아요. 내가 당신 우산이 됐는데 얼마나 로맨틱해요. 얼마나 사랑스러워요.
그러니깐요.
아니 정말 정말 간질간질한 표현.
역시.
한국 노래는 이래서 좋아한다니까요.
<laughs>
예.
한국 노래인 줄 모르고 북한에서는. 그죠?
아유, 그때는 연변 노래라고 불렀고, 아 심지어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대남 노래라고 했어요.
대남 노래라고.
<laughs> 북한에서 한국에 내보내는 노래라고 했어요. 야, 있잖아요. 대남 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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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 한국에, 그러니까 북한의 우월성을 알리고, 우리 인민들이 뭐, 이렇게 아주 우월하게 잘 산다. 멋있게 잘 산다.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내보낸 노래라고 했어요. 정말 창피하네요.
역시 원래 사람들은 다 내 마음이 녹아든 가사를 자기한테 맞는 걸 막 부르고 싶어지잖아요.
맞아요.
네.
그게 사람들의 본능인데 그렇다면 이 북한에서의 노래, 이 노래들의 역사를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김정일 국방위원장 때부터 사실 음악을 정치와 결합시켜서 정치적으로 활용한 음악 정치가 본격화되어 왔는데요. 특히 김정일 위원장은 한편의 노래가 1000만 자루의 총검을 대신한다라고 말하면서 당의 의도와 정치적 메시지가 담긴 노래를 대대적으로 보급을 했어요. 그 음악이 주는 힘을 일찌감치 알고 있었던 거죠. 이 1980년대 김정일 위원장이 창단한 보천보 전자악단, 저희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었는데 이 보천보
그쵸.
당신이 없으면 우리도 없고.
바로 나오네.
네, 이 보천보 전자악단은 아까 방금 불러주셨던 당신이 없으면 조국도 없다. 또 우리 당이 바란다면과 같은 지도자에게 바치는 송가, 사회주의에 대한 찬가를 연주하는 동시에 휘파람, 반갑습니다.
어젯밤에
아까 부르셨죠?
불었네.
저희 다 알고 있는 반갑습니다 같은 일상생활의 <laughs> 감정을 노래한 생활가요를 새로운 장르로 안착을 시켰어요.
반갑습니다. 오늘 네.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워낙에 문화와 예술에 대한 관심이 많았는데 이 때문에 비장한 혁명가요나 우상화 노래 일색이던 이전과는 달리 대중성을 겸비한 생활가요를 통해서 사상교육 효과를 노린 곡들을 많이 선보였습니다.
네네.
그리고 아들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집권한 뒤에도 음악 정치는 계속됐는데요. 김정은 위원장을 위한 노래들이 다수 만들어졌고 또 이 노래를 통해 사상전을 강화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김정은 위원장 하면 떠오르는 대표곡 있잖아요. 지난해인가요? 굉장히 핫했던, 뜨거웠던 친근한어버이.
네, 뭐죠? 맞습니다.
표절곡이잖아요. 옛날에 아버지를 불렀던 그 노래를 그 표절한 거잖아요. 김정은이.
아, 표절 시비.
맞습니다.
네, 저희가 방송에서도 이거 여러 번 언급한 적이 있던 곡인데 지난해 전 세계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뜨겁게 달군 북한의 신곡 바로 그 친근한 어버이가 북한의 문화가 변화하고 있다는 걸 또 한 번 제대로 보여줬잖아요.
네. 네네.
우선 공개한 뮤직비디오, 이 영화 음악이라고 하죠.
네네.
이 뮤직비디오가 전과는 다르게 연출이 좀 색달랐고 이 남녀노소 여러 직군들을 이 영화 음악에 출연시켜가지고 노래와 율동을 하면서 하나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좀 이전까지는 북한의 뮤비에서 이 영화 음악에서는 볼 수 없었던 모습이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또 생기 넘치고 경쾌한 박자가 정말 위험할 정도로 귀에 쏙쏙 들어온다 이런 평가도 많아서 북한 음악에 외국인들의 관심이 쏠리게 된 그런 시기가 아니었나 작년이 좀 그렇게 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몇 년 사이에 북한 음악이 뭔가 크게 변하긴 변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새삼 와닿더라고요.
네.
근데 또 하나의 이 보도에서 주목됐던 게 북한 음악이 이렇게나 변하고 있지만 젊은이들의 이목을 사로잡지는 못할 것이다. 이런 시각이 좀 있었거든요.
네. 네네.
사실 대중문화의 흐름은 젊은 세대들이 꽉 잡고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야 소비도 유통도 되는 거고 또 그러고 나서 더욱 큰 발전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좀 북한이 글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북한 음악의 많은 변화에 대한 목소리를 좀 듣던 도중에 딱 9년 전 20세 때 탈북을 한 청년의 말을 듣고 역시 그렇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런 후에 지금 청년들한테 와닿지 않고 김정은 정권이 들어서면서 새로운 약간 그 외국의 악단과 견주었을 때 뭐 그렇게 별 큰 차이가 안 보이는 악단들도 만들고 좀 더 우리가 변화가고 있다.
네.
그러니까 우리도 외국 문화에 못지않게 이런 걸 하고 있다를 보여주면서 그러니까 충성심을 유도하는 거죠.
음.
아무래도 전 세대를 다 끌어와야 되고 또 목적에 맞게 선전선동까지 해야 하니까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입맛에 맞는, 젊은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노래들을 꺼낼 수밖에 없겠죠.
그쵸.
또 이미 북한의 젊은이들은 한국 음악 등이 외국 문화에 익숙해져서 많이 그 수준이 아주 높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북한 당을 노래하고 수령만 노래하는 그런 노래는 귀에 들어올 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오늘 이렇게 또 북한의 신곡에 대해 파헤쳐 봤는데요. 이 가사를 보니 전체적으로 북한 음악이 과거와는 달라지고 있는 거 여러분도 아마 느껴졌을 것 같아요. 그 변화 속에는 아마 개혁과 개방을 향한 뜻이 담겨 있을 것이고 그만큼 음악에서 발견되는 변화가 북한 체제에 좀 실질적인 변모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 아닌 기대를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런 기대를 또 우리 청취자 여러분도 또 함께 기대해 주시면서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분 알찬 소식 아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뉴스팟 오늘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청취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여전히 사랑합니다.
RFA 뉴스쇼 뉴스팟.